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티비 대표 안병직입니다. 오늘 토요일은 매일 저에게 자신의 기도문을 보내주시는 집사님 계십니다. 누구라고 제가 밝히는 좀 그런데 그 집사님 보내주신 기도문이 늘 좋습니다. 근데 오늘 기도문도 좋아서 제가 그 기도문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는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자, 이 이유가 이제 이 집사님의 기도문이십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마다 나를 새롭게 하시는 아버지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나로 하여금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이 모두에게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이 아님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로 인하여 즐거워하시고 나로 인하여 기뻐하시고 나를 아낌없이 사랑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부족한 내가 그럴 만한 존재가 아님을 시인합니다. 그러하기에 아버지의 사랑은 기적과 같은 은혜입니다. 내가 때로 혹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못할 때에 기죽지 말게 하옵소서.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할 때에 실망하지 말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를 만드시고 사랑하시는 이가 위대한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를 인정하시는 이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는 사랑과 인정의 부족함 없이 그러한 존재임에도 그러한 존재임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사자, 사람처럼 살겠습니다. 밝고 명랑하고 긍정적이고 항상 즐겁게 살아가겠습니다. 감사를 드리오며 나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실 이 집사님은 어, 신장투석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고 계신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늘 감사하면서 기도를 하고 기도문을 올려주시고 또 살아가신 이 집사님을 보면서 제가 반성을 많이 해봅니다. 사실 오늘 이십사 일 잠언 말씀도 제가 방금 올렸는데요. 그것도 보면서 제가 반성을 많이 해봅니다. 자, 우리를 늘 사랑해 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담대함으로 낙심하지 말고 살아갑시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연제로 교회는 토요 문화교실이 있습니다. 저는 또 드럼을 배우고 있는데요. 좀 이제 교회를 갈 생각입니다. 자, 우리 모두 담대하게 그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샬롬, 사랑합니다.